학부의 김인영 교수님 토론 듣겠습니다. 15분 내로.
예, 반갑습니다. 김인영입니다. 복지 토론은 여러 번 해봤는데요. 복지학과 교수님들하고는 얘기가 잘 안 돼가지고 이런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파는 길거리에 이 가난한 노인이 누워있는 걸 보면 푼돈을 쥐어준다고 합니다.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우파는 그분을 데려다가 직업교육을 시키고 일자리를 준다라고 합니다. 시각의 차이죠. 나눠주는 것, 푼돈을 나눠주는 것을 가지고는 그 노인이 다시 일어서실 수도 없고 지속 가능성도 없습니다. 복지학과 교수님들 100%가 다 그렇게 푼돈 나눠주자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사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포용국가, 포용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무제한 국가 책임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건 못 이기는 구호입니다. 선거 공약으로 도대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졌죠. 그 어마어마한 흡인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선거용 복지 프레임 또는 복지 공약에 대해서 국민이 문제를 인식을 해야 되는데 국민이 제대로 인식하느냐의 문제가 제가 보기에는 핵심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복지가 국가의 무한 책임이다. 그러면 국민을 바보로 보는 겁니다. 즉 국가가 다 하면 거기에 민간 부분 그리고 개인은 역할이 줄어들고 없습니다. 즉 공동체의 타락을 가져오는 그런 정책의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포용을 얘기한다. 아버지죠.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아버지는 곧 정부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에게, 국민에게 문제를 해결해 주듯이 큰 부성을 이렇게 나타냅니다. 파터널리즘이죠. 부성주의 국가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무한한 국가 책임 속에서의 개인, 그리고 민간, 그리고 시장은 역할이 줄어들고 무슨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게 곧 과거에 스탈린과 그리고 김일성이 했던 공산주의 방식이죠. 국가가 모든 것을 다 해줍니다. 옷도 주고 직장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그리고 미래도 책임져 줍니다. 그러니까 김일성이 죽었으니까 그렇게 울죠. 아버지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돌아가셨죠. 자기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스탈린이 죽었을 때 그렇게 울었죠. 그게 뭐냐? 우리가 얘기하는 부성주의 국가 또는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nanny state라고 유모 국가죠. 국민이 울면 다 주는 거죠. 지금 국민이 울면 다 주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되면 어떻게 되느냐? 윤리적으로 파탄이 나는 국가가 되는 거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렇게 의존형적인 인간형을 만들어내는 이 복지, 특히 국가가 무한 책임을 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국민이 아, 이 정책의 문제점을 알아야 되는데 알고 있느냐. 그러면 이게 어디서 시작이 됐느냐라는 것은 저는 1987년 민주화 이후에 우리의 민주주의가 국민의 시민성, 성숙한 시민을 만들어 왔느냐에 있어서 그게 실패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죠. 두 번째 얘기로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 복지 부분은 발제자도 얘기하셨지만 단순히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 있어서는 정책을 뭐 어떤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비용의 문제죠. 그리고 그 비용을 조달할 수 있는 경제성장의 문제입니다. 아주 좋은 예가 있습니다. 우리는 뭐 매일 뭐 베네수엘라, 그리스 얘기를 하는데 그보다 더 좋은 예가 있습니다. 2012년 프랑스의 올랑드 대통령입니다. 사회당 정부였죠. 지금 우리 문재인 정부하고 했던 거에 똑같은 정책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됐느냐? 처음 친노조 정책이죠. 지금 똑같습니다. 민주노총. 최저임금 인상하셨습니다. 9.4유로로 인상하셨습니다. 법인세 인상하셨습니다. 그리고 고소득자 세율 인상하셨습니다. 어떻게? 41%에서 75%를. 그랬더니 푸조가 8,000명 감원했습니다.
에어프랑스가 5,000명 감원했습니다. 지금이랑 똑같죠? 최저임금 올리니까 전부들 감원에 들어갑니다. 문제죠. 그리고 그래도 올랑드는 자기 정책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실패를 인정하고 전환하려고 했습니다. 경제성장률이 어디까지 떨어졌죠? 1.1%까지 떨어졌습니다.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2%에서 지금 1%대로 내려가는 거하고 거의 똑같죠. 그래서 2015년 사르코지를 이겼던, 2012년 이겼던 올랑드는 바로 선거에서 지게 됐죠. 마크롱한테 졌는데요. 1.1% 때문에 졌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우리가 매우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 거다. 국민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 즉 프랑스의 유명하죠. 프랑스 노조강국, 복지강국입니다. 우리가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 미래가 어떤 것이냐 라는 의미에 있어서 유럽의 경제를 누가? 독일이 좌우하게 했고 그 다음에 영국에도 뒤지는 프랑스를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우리의 국민들이 아셔야 되는데 그걸 얼마나 알고 계느냐라는 면에 있어서 상당히 우리 정치권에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다. 이번 정부에서 그 유사한 거로 이 일자리 정책이 소주성의 문제가 생기니까 일자리를 늘린다고 노인들, 여기도 나왔죠? 발표에서는 공공 일자리 늘렸습니다. 전부 쓰레기 줍기나 단기 아르바이트죠. 근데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그런 일자리 정책이 노인 복지 정책과 1타 2피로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개념 혼란입니다. 사실에 있어서. 이 노인들에게 이렇게 푼돈을 쥐어주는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길거리에 누워 계신 가난한 노인에게 푼돈을 쥐어주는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분을 데려다가 노인들에게 어떻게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교육과 그리고 고급 일자리를 제공을 해야 되죠. 그래야지 그게 지속 가능하고 노인들의 복지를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 정책도 되고 노인 정책도 되고 그리고 노인 빈곤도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정책 방향이 잘못됐다. 푼돈 쥐어주는, 현금 푼돈 쥐어주는 그런 정책들, 그리고 청년들에게도 50만 원, 20만 원 푼돈 쥐어주는 정책들, 그거 고민해야 봐야 되는 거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그런 정책에 대한 대안을 자유한국당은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열심히 노력 좀 해주십사. 즉 정부가 못했을 때 자유한국당은 어떠한 정책을 지금 대안으로 내걸고 계시느냐? 왜 지지도가 안 오르냐? 뭐 간단하죠. 대안 세력으로서 등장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정책이 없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자유한국당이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노력하셔야 되는 문제의 하나다. 마지막 문제로 제가 정치학 전공이니까 정치 문제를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제목은 복지 포퓰리즘은 천민민주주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민주주의는 간단하죠. 인민이 지배하는 정치체제입니다. 이때 이 인민이 성숙한 시민이 되면 공화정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인민이 타락하면 중우정치가 되고 천민민주주의가 되죠. 이때 천민민주주의는 플라톤이 얘기했던 것처럼 뭐 mob rule, 폭도의 정치죠. 근데 이 폭도라는 것은 뭐 폭력을 휘두른다는 것이 아니라 다수가 자기 마음대로 소수의 의견과 부자들의 의견을 제외하고 자기 마음대로 법률을 통과시킨다는 거죠. 지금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천민민주주의로 우리가 가고 있느냐. 즉 1987년 체제가 그 종말이 시민의 성숙을 통한 공화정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천민민주주의로 추락하고 있는 거냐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되는 거다. 그 천민민주주의로 가는 모습은 어떤 것이냐? 의회민주주의죠. 저희가 대의민주주의입니다. 그 핵심은 선거입니다. 선거에서 정치인들은 복지 공약으로 자기 표를 삽니다. 그리고 국민은 그 표를 팝니다. 즉 사고 파는 그 계약이 선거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복지 포퓰리즘이 반드시 선거라는 방식을 거치기 때문에 이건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할 도리가 없습니다. 민주주의입니다. 그런데 그 민주주의, 과거 그리스 파판드레우처럼 국민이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라. 똑같죠, 지금이랑. 그 결과는 재정 파탄이었죠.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페론이라든가 에바 페론이라든가 또는 베네수엘라의 차베스나 마두로, 그쪽 나라는 파먹을 거라도 있죠. 우리는 그것도 없는데 다 퍼주는 거죠.
요즘 얘기 나오는 것이 뭐 40% 국가 부채가 뭐가 나쁘냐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지방정부의 부채와 공기업 부채는 거기 포함되어 있느냐, 가계부채는 또 어떻게 하실 것이냐, 이런 그런 것들에 대한 국민들의 자각이 있느냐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정치인들이 노력하셔야 된다. 더 국민들에게 더 알리셔야 된다. 그 문제점을 더 알리셔야 되는데, 혹시라도 자유한국당이 이 복지를 통한 표의 매수라는 유혹에 빠지지 않을까. 다음 선거에서. 이제까지도 빠져왔고 점점 더 키워오셨는데 다음 선거에도 또 그러실 건가? 그러면 다음 선거도 어렵다. 확실한 정책을 내놓으시는 필요가 있는 거다. 그래서 저는 뭐 핵심은 선거죠. 선거인데 국민이 깨어있지 않으면 민주주의는 타락할 수밖에 없다. 천민민주주의로 갈 수밖에 없다. 그 국민을 깨우치게 하는 데 있어서 의회민주주의, 정치인들의 노력과 학자들의 노력과 우리 모두의 노력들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민주주의의 타락은 그리스에도 있었고 지금 대의민주주의도 타락해 나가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전제 조건이죠. 건전한 시민이 없다라면. 근데 그 87년 체제가 건전한 시민을 만들어 왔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상당히 부정적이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마지막 결론으로 저는 얘기하는 게, 이런 복지, 반도덕적이고 반윤리적이고 반민주적인 이런 복지정책. 무슨 얘기냐? 돈은 내가 쓸 테니 후세대에게 네가 갚으라는 이 양아치적인 복지죠. 양아치 복지죠. 돈은 네가 쓰고 삥 뜯는 거죠. 내가 쓰고 돈은 네가 갚아라 라고 하는 식의 이 정치인들의 표를 매수하는 태도들은 이거는 지양돼야 된다. 그래서 정치권의 자성과 그 다음에 학자들의 분반 동시에 필요한 것들이 복지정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제 의견을 간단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